예, 요번 주에 우리 중고등학생이 또 학교 안 간다고 얘기했잖아요. 그래서 어떤 애들은 집에 가고, 그래서 이제 예수전도단 단기팀이 다른 교회에서, 다른 데서 사역하고 있어요. 그래서 내가 교회에서 할 일 없는 애들 청소년 6명을 데리고 왔습니다. 여러분, 선교사 마음은 어때요? 선교사 마음은 어떻게든 우리 애들한테 좋은 경험을 주고 싶지. 여러분, 제가 선교사잖아요. 내가 애들한테 제일 좋은 거는 학비 대어다 주고 밥 먹여주고 공짜로 이렇게 하는 것도 제일 좋지만, 제일 중요한 건 신앙의 영적인 축복과 그 다음에 경험이잖아요. 그래서 한국 단기팀이, 선교팀이, 예수전도단 팀이 와 있는데 어떻게든 내가 어떻게든 일을 만들어서 우리 애들 조금이라도 더 한국 사람, 우리 여기서 한국 사람 온다 하면 난리 나거든요. 그러니까 내 마음은 그런 거지. 어떻게든 우리 애들 일을 만들어 가지고 어떻게든 한국 사람하고 조금이라도 더 교제를 나누고, 사실 나 그래 안 해도 돼. 내가 왜 그거 해야 됩니까? 안 해도 되지. 그런데 이제 선교사라서 애들이 학교 안 가고 빈둥빈둥 노니까 뭐예요. 그래서 내가 예수전도단 간사님한테 전화했지. 전화해가지고 우리 애들이 학교를 안 가는데 기숙사에서 잠만 자는 것보다 인터넷만 하는 것보다 뭐 필요한 거 없습니까? 도와주겠습니까? 그러니까 오후 3시에 오래. 3시에 오면은 학교 애들하고 축구하고 교제하는데 그때 보조교사가 필요하다는 거야. 그래서 어제 애들 또 6명, 우리 교회에서 좀 제일 말 잘 듣는 중1, 중2, 중3짜리 6명을 우리 아들하고 같이 보냈죠. 그러니까 내가 왜 그러겠어요. 나 그래 안 해도 돼. 안 해도 되는데 이렇게 귀한 기회가 있는데 한국 사람을 만난다는 거, 그 다음에 한국 사람 선교하는 청년들을 만나는 게 너무너무 귀하잖아. 그래서 이거는 돈으로 환산할 수 없죠, 여러분. 고기 사주고 뷔페 사주는 거는 돈 있으면 하지만 이런 경험은 일평생 경험이잖아요. 여기 태국 애들이 한국 사람들 언제 만나겠어요? 그래서 어제 또 오후 3시에 차 데리고 가지고 우리 아들하고 우리 교회 애들 6명하고 또 선교팀하고 같이 일하라고. 그러니까 어떻게든 내가 일을 만들라고. 일을 만들어서 우리 애들한테 조금이라도 더, 선교사의 마음이 그렇잖아. 어떻게든 더 좋은 거 주고 싶고, 내가 뭐 돈을 많이 못 주잖아요. 내가 애들한테 돈을 어떻게 주겠어요, 여러분. 날마다 힘들지. 힘들어. 내가 머리 빠지는 거 좀 봐, 여러분. 우리 아내가 200만 원인가 또 대출 받았어요. 네, 이런 말을 해요. 죄송하지만 이게 선교를 대출하면서 선교하라는 그런 성경 구절 없잖아요. 하여튼 어쩔 수 없이 하여튼 그렇게 하는데 어떻게든 애들한테 경험을 세우기 위해서. 그래서 애들 돌아와서 너무너무 좋다 그러더라고. 그 한국 선교사 저기 청년들하고 같이 지내니까 너무너무 좋다 그러더라고. 우리 은총이도 한국 사람들 만나면 좋죠. 그리고 어제 수요일날 어제 수요일은 예배를 안 드리고 셀 모임을 드렸습니다. 셀 모임 우리 할 수 있으면 한 달에 한두 번 하려고 그러거든요. 매주 하니까 셀 모임을 매주 하니까 그건 너무 많고 한 달에 한두 두 번 정도가 적당하더라고요. 그래서 어제 셀 모임하고 셀 모임 끝나고 뭐 했냐면, 여러분 우리 교회를 무시하면 안 돼. 나는 라오스 선교에 관심이 있어요. 나는 라오스 선교에 관심이 있어요. 비록 우리 교회가 가진 것도 없고 돈도 없어. 하지만은 아니 기도는 해야지. 그래서 어제 셀 모임 끝나고 라오스 선교에 대해서 제가 프로젝트를 만들어줬어요. 여러분 그냥 일반적으로 가르치는 거하고 애들 보고 연구하라는 거가 틀리잖아요. 그래서 어제 셀 모임 끝나고 각 조별로 내가 숙제를 내줬지. 1시간 동안. 태국에서 첫 번째, 태국에서 라오스 가는 길이 세 군데 길이거든요. 버스 갈 수 있는 게, 걸어갈 수 있는 게, 태국에서 라오스 가는 길 세 개를 찾아라. 여기 치앙센, 여기서 1시간 거리 가면 치앙센으로 갈 수 있고, 그 다음에 넝카이라고 위양짠으로, 라오스 수도죠. 위양짠으로 가는 길이 있고, 그 다음에 태국 중부에서 가는 길이 있어요. 세 가지 길이 있어요. 그 다음에 문제가 뭐냐면 두 번째, 태국 사람이 라오스 단기 선교 갈 때 패스포트가 있으면 30일이고 패스포트가 없이 태국 사람은 라오스 갈 수 있습니다. 근데 3, 4일입니다. 태국 사람이 라오스를 패스포트 없이 갈 수 있습니다. 태국 국민증으로. 근데 태국 국민증으로 라오스를 있을 수 있는 게 3일인가 4일밖에 안 돼요. 그래서 그거를 내가 가르쳐 주는 것보다 인터넷 찾아라 그랬지. 태국 사람이 만약에 우리가 라오스 단기 선교 가면 우리는 여권이 없으니까 태국 주민등록증 사용하면 며칠 있을 수 있느냐. 그 다음에 세 번째, 라오스의 전국에 도가 있거든요. 태국은 도가 70개 도가 넘는데 라오스에 도가 몇 개가 있냐. 그 다음에 각 도별로 우리 교회들이 소수민족이거든요. 아카족, 몽족, 라오족. 우리가 태국 사람이 없어요. 우리 교회는요. 다 아카족, 몽족, 라오족이야. 그래서 내가 라오스에 경상북도, 경상남도 이런 도가 몇 개나 있냐. 그 다음에 그 지역에서 아카족이 제일 많은 지역이 어디냐, 몽족이 제일 많은 지역이 어디냐, 라후족이 제일 많은 지역이 어디냐. 어제 깜짝 놀랐어요. 세상에 예를 들어서 아카족 같은 경우는 이 치앙라이의 아카족이 3, 4만 명이라고 들었거든요. 정보가. 근데 라오스의 한 도시, 도에는요, 아카족이요, 10만 명이 넘어요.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치앙라이의 아카족이 제일 많은데 이 치앙라이는 아카족보다 3, 4배가 라오스가 더 많아요. 너무 놀랬지. 몽족은 더 놀랬어. 몽족의 태국에 있는 몽족 애들보다 라오스 몽족 애들이 더 많아요. 야, 그러니까 애들한테 그걸 알려주고 싶지. 그러니까 선교의 비전을 주고 싶지. 뭐 돈이야. 우리가 구하고 하나님 언제나 주시면 가면 돼. 하지만 선교 비전을 줘야 되잖아요. 그 라오스에 태국보다 못 사는 그 산골에 아카족이 더 많고 몽족이 더 많고 심지어는 거기는 뭐냐면 복음이 들어가지 않고 교회가 없다니까. 우리가 전도 선교하러 가라는 게 뭐 생판 모르는 데 가라는 게 아니잖아요. 니들 민족을 전도하라는 거지. 니들 민족. 아카족은 아카족 전도하고 몽족은 몽족 전도하고. 아무튼 내가 저도 10년 전에 라오스를 갔다 왔거든요. 그 라오스 단기 선교 갔다 온 경험이 있어요. 10년 전에 내가 오토바이 타고 다녔습니다. 너무 재밌습니다. 라오스 가면요, 오토바이 하루 빌리는데 한 4, 5천 원이야. 너무 재밌어. 오토바이 타고 산골로 돌아다니는데, 하여튼 나도 다시 한번 그런 추억과 그런 단기 선교의 그런 열정이 있었으면 좋겠어요. 하여튼 우리 로뎀교회가 기도는 어제는 그렇게 태국뿐만 아니라 라오스, 미얀마, 그 다음에 저기 중국 넘어서 북한까지 우리가 부르시는 그렇게 기도합니다. 하나님 우리 교회를 통해서 선교의 열정도 일어나게 하옵소서. 할렐루야.
ก็ตอนที่ไม่ได้มาที่นี่ก็ไม่ชอบ
Shalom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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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halom.
ประกาศประเทศลาวพร้อม ไปประกาศประเทศลาวพร้อม ไปประกาศประเทศลาวพร้อม แล้วเราจะไปที่ไหนดี ที่ไหนนะ ຫຼວງນ້ຳທາ.